안녕하세요, 쿠키입니다. 네, 오늘은 탈출맵을 해볼 건데, 아, 내가 또 와이파이를 안 껐네. 탈출맵을 해볼 겁니다. 네, 오늘은 더 몰 미니 게임이라는 그런 탈출맵입니다. 이게 뜻이 더 많은 미니게임 그런 뜻이죠. 일단 여기 있습니다. 제작자 푸른 닌자, 푸르마 닌자, 은하수 유이, 블럭 파괴 금지, 2차 배포 및 수정 금지, 버전 0.3.0 이상, 크리 치트 금지, 모어 미니게임. 내용이 많이 짧습니다. 그래도 좋은 플레이 부탁드립니다. 테이지, 뭐야? 흡! 호잇! 불 때문에 안 보인다는. 스테이지! 뒤진다! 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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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자. 아, 왜 또? 아! 아! 오! 오! 스테이지 2. 레버. 없네. 스테이지 3. 호잇, 토잇. 쪼잇, 쪼잇, 쪼잇. 으아! 아! 진짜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탈출, 아, 이거 뭐냐. 사다리인데. 아, 씨. 이것도 노가다 해야 되나?
으아! 으아! 여기서 떨어지면 뒤지겠지? 아직 세이브도 안 했다고. 이거 왜 이렇게 길어? 잠깐만. 아, 하이. 우와, 짜짜짜! 으아! 거의, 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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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이. 아, 왜 안 되고 있어? 하, 여기만 올라가면 된다. 으아, 짭. 아, 진짜. 더럽게 안 된다. 오, 됐어. 스테이지 4. 이 실 맞으면 안 되겠지? 잠깐만. 일단 피 채우자. 나 피가 없다. 혹시 난이도를, 그렇지. 우와! 깜짝아, 씨. 아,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. 아, 깜짝 놀랐네. 간다는! 세이브? 아, 지금 밤이 아니야. 일단 버튼 설치하자. 아, 나 잠깐만, 나 밤이 일단 돼야 되는데. 지금 밤이 아닌가? 간다, 그냥. 이거 딱 밟아도. 6스테이지. 아, 나 왼쪽 갈까? 아, 오른쪽. 아, 진짜. 아, 망했다. 아. 노가다를 하면 일단 깨겠지, 뭐.
아씨! 불은 언제 꺼지노? 꺼졌다. 간다. 꺼! 짭! 으아! 오! 또 이 순간이 왔구려. 간다능! 간다능! 길이 옆에 있는데도 못 가는 내 인생. 왔다. 데이지 뽀. 간다능! 우후! 죽을 것 같다. 아! 세이브! 잠깐만. 잠깐만 팔게요. 잠깐만. 지금 왜 밤이 안 될까? 이런 제길. 아, 밤이 아니잖아. 밟아봐. 어떡해. 엄마야. 이거 밟지 말자. 오호. 근데 이거 카트가 별로 이거 없어서 깨야 돼요, 이건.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아, 뒤지겠다. 일단 세이브를 해고 와야 돼. 간다. 호잇! 호잇! 아! 님들아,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어쩔 수 없는 거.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올라가고 갑니다. 떨어지세요.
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잠깐만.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? 아, 이제 얼마 안 네. 마리오 왔다, 마리오. 잠깐만. 일단 제작자분한테는 너무 미안하지만 거의 됐어. 됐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어쩔 수 없이 크리로 행동하겠습니다. 없어! 깼다는 쓰레기통. 쓰레기통입니다. 제작자는 훅이고, 아, 간단하네. 프로만인자 딱히 어려운 건 있네요. 너무 재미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. 유의 여러 번 탈출맵 만들어봤지만 처음으로 3이어서 해보니까 꽤 뭐야 재미있네요. 그리 어렵지 않았던 것 같고요. 지금까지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쓴 후기예요. 오타가 많으니 그점 죄송합니다. 마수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엔드 즐거운 플레이, 아 뭐래. 즐거운 플레이 감사합니다. 혹시 이런데 뭐 있는 거 아니겠지? 잠깐만 상자를 열어보자. 역시 없죠? 쓰레기통. 마지막으로 쓰레기통 갑시다. 간다, 난 쓰레기통. 지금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